물질의 상태는 어떤 점이 다를까요? 내가 있는 곳을 맞춰봐.
다음 주에 가기로 약속한 수영장을 검색해볼까? 어? 이게 뭐지? 이벤트를 진행하네? 우리 퀴즈 같이 풀어볼까?
그래, 해보자.
설명을 듣고 사진을 완성해보세요. 일 단계. 나는 눈에 보이고 모양이 변하지 않는 곳 위에 있어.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중이야. 나는 어디에 있을까? 힌트는 파란색이야.
모양이 변하지 않고 딱딱한 곳은 미끄럼틀이야.
맞아. 내려가는 중이라고 했으니까 미끄럼틀 위에 있을 거야.
그럼 어느 미끄럼틀일까?
힌트가 파란색이니까 여기야.
정답. 이 단계. 나는 모양이 계속 변하는 것 안에 있어. 나는 어디에 있을까? 힌트는 모양이 변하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어.
모양이 계속 변하는 것이 무엇일까?
물은 담는 잔에 따라 모양이 변하니까 수영장 물이 아닐까?
그렇구나. 물은 눈으로 볼 수 있으니까.
정답. 마지막 단계. 이것 안에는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공기가 가득 들어있어. 그리고 나는 이것 앞에 있어. 나는 어디에 있을까? 힌트는 이것 덕분에 물에 뜰 수 있어.
마지막은 너무 쉽다.
공기가 가득 들어있고 물에 뜰 수 있게 해주는 것은 바로 튜브.
정답. 완성. 대단해요. 설명을 듣고 사진을 완성했네요. 아주 잘했어요. 미끄럼틀과 수영장의 물, 튜브 안의 공기는 어떤 점이 다를까요? 학습 목표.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물질의 상태를 알아봅시다. 고체와 액체를 그릇에 담아보며 성질을 알아봅시다. 기체가 공간을 차지하거나 기체에 무게가 있는지 알아봅시다. 우리 주변의 물질을 상태에 따라 분류해봅시다.